안녕하세요. 신발 커스텀 작가 겸 streetwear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박송호입니다. 말 그대로 신발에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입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나다니다 보면은 지하철이든 버스든 저와 동일한 신발을 신고 계신 분이 상당히 많아요. 거기서 자신만의 개성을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찾는 게 바로 신발 커스텀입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브랜드는 이제 말 그대로 streetwear 브랜드 아르테즈라고, 그 여러 가지 스트리트 문화, 뭐 비보이가 됐든 아니면은 뭐 캘리그라피가 됐든 랩이 됐든 이런 모든 문화와 접합해서 약간 교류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테즈가 포르투갈어로, 포르투갈의 어원이에요. 예술가들이라는 말인데 A R T E Z 띄어서 말하면 art is가 돼요. 저희는 브랜드는 예술을 하되 받아들이는 이에게는 쉽게 다가갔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발 커스텀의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뭐 페인트를 뿌리는 작업, 아니면 정말 붓으로 그림을 그리는 작업도 될 거고, 신발에 가죽을 덧대서 조금 다른 품질의 신발을 만드는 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실 신발 커스텀이나 의류 같은 거 streetwear 브랜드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이거는 이 대중화가 되기 힘들지 않냐, 내가 입었을 때 또는 신었을 때 소화하기 힘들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도 충분히 어, 이 정도면은 그냥 포인트로 신을 수 있겠다, 입을 수 있겠다, 그냥 그런 느낌을 많이 담아서 대중들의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예, 그런 디자인을 많이 뽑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물세 살 군대 전역하고 한참 백수였어요. 진짜 한 탱자탱자 일 년 정도 놀다가, 이게 제가 이제 예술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패션이나 망가 뭔가 좀 나만의 것에 굉장히 욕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느 날 친구 만난다고 지하철을 탔는데 저 앞에도 내랑 똑같은 신발이고 내 옆에도 저랑 똑같은 신발이고, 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자존심이 상하고, 그날 집에 가서 뭣도 모르고, 그때는 뭐, 뭐 커스텀 전용 페인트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물감들로 그림을 슥슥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주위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야, 나도 좀 해달라, 나도 좀 해달라. 여기서 어, 이거 잘만 하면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겠구나 해서 처음에는 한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받다가 제 이름을 점점 점점 알리고 제가 좀 더 열심히 하고 작업물을 많이 올려서 그렇게 커스텀 작가의 길로 빠져들게 됐어요. 한 이 년쯤 했나? 결국에 남의 신발, 남의 브랜드의 신발에다가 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그것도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해서 남는 거는 저 브랜드사에 필요한 자료밖에 더 되나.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커스텀을 해서 모아놨던 그런 자금들을 모두 다 투자를 해서 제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된 거죠. 이게 말 그대로 수제화에 가까워요. 커스텀이라는 말 자체가, 신발 커스텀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완전 옛날 말로 돌아가자면은 사람들의 발 모양이 다 달라요. 발등이 조금 높으신 분들, 발볼이 조금 넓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 한해서 맞춤 수제화를 만들던 게 커스텀이라고 해요. 어떤 의뢰가 들어와도 그 고객님들만의 것이 되는 건데, 그 고객님이 무슨 디자인을 저한테 의뢰를 주시고 제가 그걸 해드렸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뭐 마음이 변하셨거나. 그럼 이제 저희는 답이 없는 거죠. 안에 그분의 성함 같은 것도 다 써놨고 디자인도 다 만들어놨는데, 그러니까 요런 힘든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많다. 신발 커스텀 업계에서는 제 이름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 이름을 보고 제 작업물을 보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브랜드를 하고 제품을 팔면은 저는 <laughs> 완판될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브랜드를 만들고 한 두 달 됐나? 세 달 됐나? 하나도 안 팔리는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한참 마이너스 보고 뭐 그렇다 뭐 몇 천만 원, 몇 억씩 뭐 마이너스를 보진 않았지만 마이너스를 많이 보게 됐고, 아, 이 브랜드라는 거, 제품을 판다는 거 자체가 쉬운 게 아니구나 라는 마음을 먹었던 일화도 많이 있었죠. 네. 불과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커스텀 작가? 그게 뭐야? 그거는 백수, 백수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취미로 그냥 낙서하는 거 아니냐, 백수 아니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미국이나 그런 쪽에서는 이 진짜 엄청 멋있는 직업 중에 하나거든요. 진짜 아티스트로서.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이 신발 커스텀이라는 거를 사업군으로 받아들여 주지를 않아요. 예를 들어 뭐 지원사업 발표 같은 거 갖고 저 신발 커스텀합니다 이러면 어, 음, 음, 바로 나가세요. <laughs> 그냥 이렇게 돼. 이렇게 될 정도? 신발 커스텀 뭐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활동하기는 굉장히 많이 힘듭니다. 뭐 옛날에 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인식도 바뀌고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은 많이 힘든 시장이에요. 예, 인정을 잘 받지 못합니다.
제일 제가 진짜 목표로 삼고 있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제가 딱 기준으로 삼고 있는 그런 브랜드가 있어요. 뭐 어떤 브랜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 브랜드를 따라잡은 이후에 제 브랜드 제품을 제 아이템 중에 하나, 그러니까 커스텀을 해서 제품을 내는 거예요. 커스텀 제품인 거죠. 우리 브랜드에서만 구할 수 있고 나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브랜드에서 기본 제품들도 구매할 수 있지만 조금 더 프리미엄가가 붙은 가격에 제가 직접 커스텀한 것을 구매해 가실 수 있는 이런 브랜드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어, 사실 사람들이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나 저보다 어린 사람들, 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개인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큰 부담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진짜 많아요. 나는 시작 못해. 나는 지금 뭐 모아놓은 자금이 없어서 시작을 못한다 이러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카드에 삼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금전적인 것과는 크게 뭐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뭐 여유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너무 부담을 가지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뭐 사업이 쉽다, 당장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 사업에 대한 꿈이 있으시다면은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한번 젊은 나이에, 다 어차피 제 또래실 테니까 젊은 나이에 한번 부딪혀 보시는 것도, 저희 나이에 한번 망했다고 해서 죽진 않거든요. 저희 나이는 한번 망해도 되는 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도 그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